자, 이번에는 볼륨 단발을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볼륨 단발은 단발 라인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뒤에 이렇게 볼륨을 가진 형태의 머리를 이제 볼륨 단발이라고 하죠. 그래서 전에 잘랐던 층 단발은 단발 라인에서 볼륨 없이 층만 있는 머리였고, 볼륨 단발은 단발 기장에서 전체적으로 이제 이 볼륨을 가진 머리를 볼륨 단발이라고 하는데, 층 단발은 길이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손님이 원하는 기장대로 내가 길게도 갈 수도 있고 짧게도 갈 수도 있지만, 볼륨 단발은 뒤에 볼륨을 살려주기 위해서는 길이가 짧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장이 길면 볼륨이 처지기 때문에 항상 밑길이를 좀 더 짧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nape에서 한 2, 3cm 기장을 뺀 나머지를 전체를 one length 일자로 기장 설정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지금처럼 전체를 one length 일자로 이렇게 기장 설정을 하신 상태에서, 자, 기장 설정을 하고 나서 이제 브로킹이 들어가야 되겠죠. 볼륨을 주려고 하면은 2분의 1 브로킹이 들어가야 된다 했습니다. 그래서 센터를 나누시고 나서 이젠 ear to ear, 보통은 사람은 ear top point지만 가발 같은 경우에는 이 폭이 좁기 때문에 ear back point 있는 부분까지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딱 ear to ear를 왼쪽과 오른쪽을 동일하게 나눠주신 상태에서 센터 브로킹을 나누신 다음에, 자, back point. Back point는 어디냐면은 ear top point와 그대로 일자로 가다가 센터랑 만나는 부분이 back point인데, Back point가 가게 되면 볼륨 위치가 처집니다. 그래서 back point보다 하나, 둘, 2cm 높은 지점에서 ear to ear가 끝나는 지점까지 연결되는 2분의 1 A 브로킹을 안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back point보다 2cm 높은 지점에서 ear to ear가 끝나는 지점까지 2분의 1 A 브로킹. 근데 ear to ear보다 낮게 타게 되면은 나중에 옆에를 층을 연결하면은 옆을 파먹어. 왜냐면 낮게 타면 이게 가이드가 돼서 옆에 층을 연결하는 거고, 높게 타면은 얘가 가이드가 돼서 옆에 층을 연결하기 때문에 브로킹을 낮게 타면 이 길이가 짧고 높게 타면 이 길이가 길기 때문에 파먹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절대 여기 높이보다는 낮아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대편도 동일하게 2분의 1 A 브로킹을 타셔서 왼쪽의 면적과 오른쪽의 면적이 동일하게끔 브로킹을 타시고, 자, 그 다음에 back point 가이드를 잡아야 되겠죠. 이때 이 가이드의 길이는 내가 볼륨을 어디서 얼만큼을 줄 거냐에 따라서 이 가이드의 길이가 달라지는데, 얘는 볼륨이 시작이고 끝은 top point가 어디에 떨어지냐에 따라서 최종적인 볼륨이 되는 거고, 얘는 기본 볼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손님이 층을 볼륨을 좀 더 높게 달라고 하면 짧게 잘라야 되고 볼륨을 낮게 달라고 하면 길게 잘라야 되겠지만은 그걸 내가 눈으로 확인하면 좋지만 잘 모르실 때에는 무조건 이 길이랑 얘랑 같게만 설정하시면 돼요. 이 길이보다 이 길이가 짧아지게 되면은 잘못하면 얘가 잘려서 파먹기 때문에 이 길이보다 얘가 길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백 포인트 가이드 길이가 이 길이와 같게 가이드를 잡아놓고 세로 섹션의 각도는 70도, 위에 잘랐던 요 가이드 보시고 70도, 이 각은 직각인데 이 각이 70도가 되게끔 잡아서 위에 잘랐던 가이드 보시고 70도에 베이스는 on the base, 어디까지 가냐면 밑에 따라오는 부분까지 다. 이때 맨 밑에 기장만 안 잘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딱 이렇게 뒤에 이제 내가 설정했던 높이만큼에 대한 볼륨을 잡아 놓으시고 반 나눠서 반은 또 오른쪽 가이드, 반은 왼쪽 가이드. 그래서 다음 섹션, 사선 섹션에 두상에 대한 사이드 베이스로 가야 되겠죠. 층 단발은 면에 대한 사이드 베이스지만 볼륨 단발은 두상에 대한 사이드 베이스. 두상에 대한 사이드 베이스는 내가 탄 이 블로킹과 딱 일자가 나오게끔. 그래서 사선 섹션에 이 각은 직각인데 이 각이 70도가 되면서 얘와 블로킹이 평행이 된다는 생각으로. 이때 가이드는 어디냐면은 맨 위에 뒤에 이 찌끄러기 같은 애들, 얘네들이 유혹을 합니다. 근데 절대 걔네들은 보지 마시고 맨 위에 요 한 가닥만 보시고 70도에 마찬가지로 베이스는 두상에 대한 사이드 베이스. 어디까지 가시냐면은 밑에 따라오는 부분까지. 또 다음 섹션 사선 섹션에 두상에 대한 사이드 베이스 맨 위에 가이드 보시고 70도 두상에 대한 사이드 베이스 자르고 마지막은 손 놓지 마시고 그대로 이 블로킹과 전체가 일자가 된다는 생각으로 잘라놓고 나서 checking하게 되면 이렇게 딱 일자. 이때 블로킹과 얘가 평행이 되게끔. 나는 이렇게 잘랐지만 잘라놓은 거를 반대로 이렇게 크로스로 딱 checking을 하더라도 이 각은 직각이 나오면서 이 각은 70도가 나오셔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잡고 자르기가 자세가 연습이 어느 정도 돼 있으면 쉬운데 그게 안 돼 있으면은 자르기가 어려워. 그럴 때에는 그냥 한 방에 자르는 방법이 있죠. 그냥. 근데 커트 형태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아까 설정했던 가이드를 기준으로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시고 이 블로킹과 평행이 되게 각도 70도 잡아놓고 위에 잘랐던 가이드 보시고 이때 맨 끝에 머리만 안 자르게끔 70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블럭으로 한 방에 블로킹과 평행이 되게끔 어디까지 따라오는 데까지만 잘라주셔도 괜찮습니다. 잘라놓고 checking하면 또 블로킹과 뭐가 되게 나오니까 또 일자 평행이 되게 나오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블럭으로 한 방에 자르셔도 큰 커트의 차이는 거의 없어요. 물론 오른쪽에 그 사선으로 잘랐던 부분이 조금 더 이쁘긴 하겠지만 그 차이가 손님들이 느낄 수 있는 그 정도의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블럭으로 잘라더라도 왼쪽과 오른쪽 형태가 거의 동일하게 나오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내가 밑에까지 연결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블럭으로 잘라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사선으로 잡아서 밑에 혹시 따라오는 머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checking해서 따라오는 머리가 있으면은 그 머리들을 한 번씩 더 정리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볼륨 단발이라고 하는 전체 뒤통수에 진 볼륨이라고 하는 형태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위에 나머지 층을 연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까 이어 튀어나온 상태에서 나머지 머리를 가져오시는데 이때 바로 밑에 거를 보고 굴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top의 층이 얼마큼 떨어질 거라는 걸 선생님들이 기억을 하고 알고 간다라고 하면은, 근데 어디에 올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실수를 많이 해. 그렇기 때문에 미리 내가 손님이 원하는 볼륨과 층을 어디까지 줄 건지를 생각해서 먼저 설정을 해놓고 밑머리와 윗머리를 연결하는 게 훨씬 더 자르기가 편해요. 그래서 top point 설정하는데, 물론 층을 적게 갈 경우에는 볼륨을 낮게 줄 경우에는 길게 가야 되고, 볼륨을 높게 주면서 층을 많이 줄 때는 얘가 더 짧게 가야 되겠죠. 근데 가장 좋은 거는 백 포인트에 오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그래서 백 포인트에 오게끔 가이드 설정하시고 나서 요 가이드를 기준으로 전체를 다 올림빗질로 빗어서 방금 설정했던 요 가이드를 기준으로 전체가 일자가 되겠죠. 또 다음 섹션 전체 다 가져와서 위에 잘랐던 가이드 보고 일자, 또 나머지 머리 따라오는 머리 또 그대로 가져와서 일자, 또 다음 머리도 따라오는 머리도 전체 가져와서 방금 전에 설정했던 top point를 기준으로 전체가 위에서 봤을 때 일자가 나오게끔 설정을 하신 다음에, 그래서 아까 2분의 1 블로킹 타고 잘랐던 그 가이드랑 top point랑 이제 연결만 하시면 돼요. 이때 방사선 섹션에 베이스는 on the base죠. 각도는 몇 도? 이 길이와 이 길이의 단차에 따라서 각이 낮게 갈 수도 있고 높아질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 길이보다 이 길이가 길기 때문에 각이 낮게 가야 되겠죠. 그래서 방사선 섹션에 밑에 아까 잘랐던 그 70도 그대로 보시고 연결. 이때 이 조금 빼서 짧은 가이드를 가지고 가게 되면 아까 설정했던 top point가 잘리니까 70도 잘라놓은 상태에서 많이 빼서 위에 긴 가이드를 가지고 나머지 머리를 두상에 대한 90도로 자르는데, 이때 밑에 잘랐던 이 가이드 보고 top point가 잘리지 않게 Top point가 잘릴 것 같으면 어떻게? 살짝 각을 낮추고 빼셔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괜찮으니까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르고 나서 또 나머지 버리고 혹시 연결이 안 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checking하시고, 그래서 뒤에 딱 back point까지의 층과 볼륨의 형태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다음 섹션은 방산 섹션 on the base 동일합니다. 밑에 거 보시고 70도 자르고 많이 빼서 이 가이드 가지고 나머지 머리 양을 두상에 대한 90도로 들어서 얘를 보고 top point랑 연결하는데 top point가 잘리지 않게, 잘릴 것 같으면 각도 낮추시고, 또 다음 섹션 on the base에 또 밑에 거 보시고 70도 자르시고 또 버리고 나머지 두상에 대한 90도로 들어서 top point가 잘리지 않게. 그러고 나서 또 다음 섹션 또 on the base, 아까 ear to ear 나눠놨던 부분, 요 ear to ear를 나눠놨던 요 부분에서 요 사이드 마지막 잡아야 될 부분까지를 뺀 나머지는 전체를 다 on the base로 잡고 밑에 가이드 보시고 70도로 동일하게 on the base로 굴려서 방산 섹션으로 연결을 하시고, 마지막 섹션만 전에 잘랐던 대로 그대로 가져와서 어느 가이드? 뒤에 가이드를 보셔야 돼요. 마지막 단만 side base를 가져오는 이유는 옆머리를 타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 단만 side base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딱 잘라놓고 나서 checking하게 되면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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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서 마지막 사이드 잡았던 부분만 살짝 길어지게끔, 중간에 가이드 연결이 안 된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만 다시 한번 이제 checking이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커트를 할 때는 checking이라는 걸 중간중간을 해야지, 내가 실수한 부분을 수정을 하고 들어가야지 나중에 전체적인 커트를 잘라놓고 나서 재수정이 안 들어가는데 다 잘라놓고 수정이 들어가면 늦겠죠. 또 다음 세션 방산 섹션 on the base 밑에 잘랐던 거 보시고 70도 자르고 또 위에 빼서 나머지 두상에 대한 90도로 돌려서 top point가 잘리지 않게, 잘릴 것 같으면 각도 낮춰주셔야 된다 했어요. 또 다음 섹션 방산 섹션에 또 on the base에 밑에 가이드 보시고 70도 또 많이 빼서 또 나머지 두상에 대한 90도로 굴려서 top point가 잘리지 않게, 또 다음 섹션 방산 섹션에 또 on the base에 밑에 가이드 보시고 또 굴려서 연결. 또 마지막 한 단만 전에 잘랐던 대로 side base 가져와서 뒤에 잘랐던 가이드 보시고 70도 자르고 빼고 나머지는 두상에 대한 90도로 굴려서 연결. 마찬가지로 잘라놓고 checking하면은 둥글게 둥글게 나오다가 사이드 베이스 잡았던 부분만 살짝만 길어지게끔. 그래서 뒤통수의 전체적인 지금 볼륨과 층의 형태, 내가 볼륨과 층을 어디까지 줄 거라고 하는 그 볼륨과 층 형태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옆에 층을 만드셔야 돼요. 근데 얘를 한 방에 잘라도 되는데 너무 면적이 많으니까 자르기 힘들기 때문에 얘를 2분의 1로 한번 나눠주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옆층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때 가이드는 어디 있다 그랬어요? 아까 ear to ear를 나누고 후두부 방사선 섹션에 on the 마지막 사이드 잡았던 부분 요 끝나는데 이 가이드랑 단발의 기준선이 있다 그랬죠. 어디? Ear top point라고 하는 이 길이랑 둘 중에 뭐예요? 긴 애를 봐야 된다 그랬어요. 왜냐면 얘가 잘리면 안 되니까. 얘가 길면 얘를 보고 가시는 거고 이 뒤에 게 길면 뒤에 걸 보시고, 지금은 뒤에 게 길죠. 그래서 뒤에 거를 보시고 세로 섹션에 90도에 가이드 어디 있다? 뒤에 맨 위에 요 가이드 보시고 90도 on the, 또 다음 세로 섹션에 90도에 on the 가이드 어디 있다? 뒤에 위에 마지막 한 단만 사이드 베이스. 잘라놓고 나서 또 checking하게 되면은 옆에서 이렇게 일자가 나오게끔. 그래서 딱 보면 어떻게 돼요? 라인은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뭐만? 층만 생기게끔. 그래서 나머지 머리는 그대로 내려오는 머리들은 밑에 잘랐던 가이드 보시고 세로 섹션에 밑에 가이드 보시고 90도 on the, 또 다음 섹션 세로 섹션에 밑에 거 보시고 90도 on the, 또 다음 세로 섹션에 밑에 거 보시고 90도 on the, 마지막 한 단만 사이드, 또 밑에 거 보시고 90도. 반대편은 동일하겠죠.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옆에 2분의 1 블로킹을 나누신 다음에 뒤에 끝나는 가이드와 ear top point 가이드를 보는데 반대쪽에서 백이 길었으면 여기서도 백이 길겠죠. 그래서 세로 섹션에 뒤에 잘랐던 이 가이드 보시고 90도에 on the, 또 다음 섹션 세로 섹션에 또 뒤에 잘랐던 가이드 보시고 90도 on the, 마지막 한 단만 90도에 사이드 베이스. 또 잘라놓고 checking하면 일자 나오면서 그대로 라인은 유지되고, 그래서 나머지 위에 머리는 그대로 가지고 오셔서 세로 섹션에 밑에 잘랐던 가이드 보시고 90도 on the, 다음 섹션 또 밑에 거 보시고 90도 on the, 마지막 한 단만 전에 잘랐던 대로 가져와서 사이드 베이스 90도. 자, 그리고 나서 이제 top층을 나머지 층을 연결해야 되겠죠. 아까 층 설정했던 이 가이드를 기준으로 7대3을 나누신 상태에서 가로 섹션. 아까 top층 설정했던 이 가이드가 보여요. 그래서 아까 설정했던 이 뒤에 이 가이드를 보시고 베이스는 전체 다 위에서 사이드 베이스. 아까 top 설정했던 걸 기준으로 사이드 어디까지 따라오는 부분까지 전체 사이드. 그러면은 뒤에는 코너가 안 생기겠죠. 왜냐면 아까 굴려줬으니까. 그럼 코너는 어디서만? 옆에서만. 그래서 센터 나누시고 옆머리와 윗머리가 만나는 부분에서 코너. 세로 섹션의 on the corner, 또 on the corner, 마지막 단만 사이드 코너. 또 반대쪽도 세로 섹션의 on the base corner, 또 on the base corner, 마지막 단만 side base corner. 그래서 딱 전체적으로 커트는 끝났어요. 그래서 단발 기장에서 전체적으로 이젠 뒤통수에 뭐가 볼륨을 가지고 있는 단발 라인의 이젠 형태인 볼륨 단발을 한번 잘라봤습니다. 그래서 그 층단발은 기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기장 설정을 길게 갈 수도 있고 짧게 갈 수도 있지만은 지금처럼 볼륨 단발은 기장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기장 설정을 항상, 아니, 기장 설정을 받기 때문에 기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볼륨 단발은 항상 기장을 지금처럼 짧게 가셔야 됩니다.